지난 이야기 MK 부족을 공격하는 신라. 첫 번째 발전기를 박살내며 성공하는가 했지만 상대 부족의 빠른 대처에 힘없이 막혀버리며 죽고 만다. 그 후 집을 보강하며 계속 보스를 준비하는데
40?
40 가능하려나요?
사실 안 봤는데요, 저. 진짜 40?
네, 진짜 40.
안 보고도 맞추네.
버그인가?
빠르게 해봅시다. 안장을 씌우고 데크렉스 꺼내고 안장을 씌우고 치우고 여기 안에다가 다이오돈 넣어놨거든요. 다이오돈도 좀 던져주실래요? 마나 안에 고기 있으니까 다이오돈의 고기도 좀 부탁드립니다. 와, 나 이렇게 가보는 거 처음이에요, 보스. 이거 렉스가 부셔졌대. 뭔 소리야 이게. 이거 이러다 못 가겠는데. 너무 좁은가 봐. 20 남았다. 조졌다. 휘슬 my attack. 출발합니까?
출발하자.
UT 안 들어가지는 거 아니야?
오.
다이오돈 잘 사시게.
오.
왔어. UT 어디 갔어? UT. 잠깐만, UT가 못 온 것 같아요. 좆됐다.
버그네.
아니, UT 왜 못 왔어? 아니, 범위 안에 있어. 아니 씨.
역시 아크.
갓겜이네.
이것만큼 쓰레기 게임 없다.
자자 친구들, 여기 있다가 오면은 다 씹어 죽여버리는 거야. 알겠지? 아야, 아야.
네, 엄마.
아니야, 아니야.
벌 받았나 본데 저 친구들.
일로와. 저항 안 하면 왜 앞으로
개인주의 렉스들이네.
나가버렸음? 다시 왔구만.
두 마리는 돌격 앞으로 시작하나.
가버렸네. 가, 가라. 가, 이 기. 얘네 조종 좀. <laughs> 저 갈 수가 없거든요. 지나갈 수가. 돌격. 가자. 아이, 저 친구가 못 나오네. 아이씨. 친구야, 뭐해. 정신 차려. 이거 앞으로 가도 되는 게 맞나 싶은데.
렉스들이 미쳐가지고 들어가거든요.
미쳤네, 미쳤어. 깰 수 있나, 이거. 너무 아파. 물어 죽여. 와, 씨, 장관이네.
야야. 나쁜 티, 나쁜 티.
드래곤 죽여, 드래곤. 에이, UT를 탔어야 되는데, 이거. 와, 벌써 죽는다, 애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와, 못 깨겠는데? 오, 죽어나간다. 안 돼, 죽어나가. 비켜, 이 새끼들아. 다른 애로 골라잡아 타야겠다.
응? 나쁜 만티코어, 나쁜 만티코어.
나쁜 만티코어.
미치기를 시전하다니.
다 씹어 죽여, 다 씹어 죽여. 와,
어, 음식 녹았어.
UT를 가져왔어야 되는데. UT가 왜 안 와가지고, 씨.
<laughs>
<laughs> 무야호네, 진짜.
어, 그네.
너 깰 수 있나, 이거. 아니, 무슨 렉스 데미지가 59가 들어가냐?
그네.
만티한테 59 들어가는데 이게 맞나? 아니야, 얘들아. 얘를 때려, 쟤를. 너. 안 돼, 죽지마. 이 새끼들아. 아니, 메피를 때리라고, 얘들아. 뭐 이상한 애들을 때리고 있어.
뒤진다. 다 뒤진다. 좆됐다, 좆됐다. 안돼, 다 뒤진다. 샷건 쏘는 게 더 세겠다. 씨. 안돼.
근데
안돼, 다 뒤진다. 조졌다. 버텨.
고릴라 낀 듯?
네, 그런 듯. 렉스들 다 뒤졌네. 근데 고릴라 꼈다. 뭐야, 뭐야, 뭐야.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
샷건단 별로 안 갖고 왔는데.
아니, 미친 고릴라 새끼들이 존나 쌤.
이게 뭐야?
새끼 소환 뭐야고.
아!
뭐야, 왜요?
설마.
아,
드래곤 시체가 사라졌다.
조졌다.
<gasps> 오늘 한번 다에오돈으로 살아남기.
가는?
역시 갓 다에오돈.
오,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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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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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오야!